세계 백이십 국가에서 오신 학자, 국내외 귀빈, 그리고 신사 숙녀 여러분, 한학자 총재와 본인은 한국 서울에서 여러분을 환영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날 우리 세계가 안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들을 토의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이십 세기는 놀라운 과학 발전으로 생활 조건이 크게 발전된 세기입니다. 그러나 다른 면으로는 세계적인 분쟁과 도덕적 혼란의 세기이기도 합니다. 과학 지식과 문명의 발전은 사람들에게 풍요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해준 반면에 자연과 환경의 파괴, 지구의 온난화, 대기 중의 오존층의 파괴 등 전 지구적인 문제가 생겨나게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산업화 현대화 과정에서 가정이 파괴되고 마약과 에이즈, 폭력과 범죄 등 인간 내면의 심각한 문제들이 인류의 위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면으로 평화와 행복을 계속 추구해왔습니다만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전쟁을 방지하기 위하여 결성된 국제연합과 유엔의 낭제기구가 발전해온 세계적인 활동으로도 세계 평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종교단체들의 노력으로도 행복한 세계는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국제공산주의의 이상과 파시즘의 꿈으로도 이상세계 실현은 실패했습니다. 도의의 기술로도 정치적인 노력으로도 인류에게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하였습니다. 지금도 세계 여러 곳에서 비참한 전쟁들이 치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스니아, 체첸, 소말리아 그리고 라오스 등지에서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평화와 인간의 행복은 사람들이 도덕성과 영성 개발에 달려 있습니다. 평화 세계나 화평한 나라도 그 구성원 개개인과 가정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과학과 기술도 선한 사람들에 의하여 응용될 때 그것이 인류의 생활 향상을 위해서 의롭게 쓰여질 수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서도 성인들이나 큰 스승들이 평화롭고 행복한 세계를 위해 가정, 사회, 국가를 지도하는 데 그 자신들을 바쳐왔습니다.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도전하기 위하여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완벽한 지도자를 키울 날 낼 수 있는 인류의 참부모, 참스승, 참주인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사랑의 본체로 계시기 때문에 이 세계와 인간을 당신이 사랑할 실체의 대상이요 기쁨의 대상으로 창조해야 하는 것이 본인의 확고한 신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부모요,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대신 하나님은 인간의 기쁨이나 고통을 함께 느끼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인간에게 참사랑을 상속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은 인간의 행복과 기쁨의 원천이며 인간은 이 참사랑을 체험함으로써 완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경험과 생활을 통하여 체득할 수 있는데 인간의 성장 기간은 곧 사랑을 단계적으로 체득할 수 있는 귀중한 기간입니다. 인간은 성장 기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체득하되 첫째는 자녀의 심정, 둘째는 형제의 심정, 셋째는 부부의 심정, 넷째는 부모의 심정, 이렇게 네 단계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결실되는 최소 단위가 가정입니다. 따라서 가정은 인간의 행복과 이상과 생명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본인의 생활을 통하여 가정의 귀중성을 교육하고 이상가정을 위한 축복 행사를 세계적으로 주대해 나오는 이유도 여기에 연유합니다. 오늘날 세계는 사람들이 평화롭게 공존하고 모든 민족, 문화, 종교를 포괄할 수 있는 이상사회의 모델이 필요합니다. 본인은 금년 삼월과 사월에 상파울로 선언과 새소망 농장을 선포하면서 브라질을 비롯한 남미 수개국에서 모델 사회를 먼저 건설하고 점차 여러 나라로 확장해 나갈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지금 사십 개국 대표들이며 이러한 사회를 건설하려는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조화로운 사회는 그 구성원들 사이의 삶의 수준이 동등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동번영은 공동 책임의 토대 위에서 사랑에 의하여 자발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상사회에서는 어떠한 부정이나 차이 또한 타락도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참사랑의 실천이 전제될 때만 가능합니다. 민족과 피부색과 전통이 다른 사람들이 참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역사적인 운동입니다. 우리의 세계는 심각한 환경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환경오염과 자연훼손은 하나님의 창조하신 서-, 아름다운 성실한 세계를 모독하는 것과 같습니다. 참사랑이 없는 사람은 자연세계를 단순히 이기적인 영물로만 여길 뿐입니다. 타락이 가져온 심각한 결과의 하나는 아담 해와가 하나님의 참사랑을 상속하지 못하게 됨으로써 사람끼리도 동식물이나 땅을 올바로 사랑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만물은 인간의 참사랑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본인 남미에서 모범 이상사회 건설과 함께 인간의 자, 자연과 올바른 사랑의 관계를 맺도록 하나의 모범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본인은 또한 기아가 없는 세계를 만들고자 합니다. 과학기술이 발달된 오늘날 아직도 기아로 수백만의 희생자가 되는 참혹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방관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미 이십 년이 넘도록 수천만 불을 지원하면서 해양산업을 개발해 왔습니다. 고단백질 생선 파우더를 개발하여 국제구호 친선재단을 통하여 아프리카 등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지의 목장을 통하여 생산된 식량과 농업 수익이 세계 기아 문제의 해결에 투입될 것입니다. 본인은 공생, 공영, 공의주의의 사회 건설을 가르쳐왔습니다. 이상세계는 경제적으로는 공생주의, 정치적으로는 공영주의, 윤리적으로는 공의주의의 사회입니다. 공생주의란 하나님의 참사랑을 토로한 공동소유를 중심 내용을 합니다. 공생주의의 사회 기본 전형은 가정입니다. 단순한 물질적 소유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기반으로 한 공동소유입니다.
가정에 있어서의 모든 재산은 비록 법적으로는 부모의 명의로 되어 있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부모와 자녀, 즉 전 가족의 공동 소유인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가족 개개인은 각각 방과 의복, 용돈을 갖게 됩니다. 이와 같은 가정에서는 가정들이 공유를 기반으로 하고 개인적인 소유도 인정되어서 전체 목적과 개처 목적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기반이 된 가정의 이상적인 소유 형태가 사회, 국가, 세계로 확대된 것이 이상사회의 소유 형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본원의 관계는 참사랑을 중심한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공동소유, 전체와 나의 공동소유, 이웃과 나의 공동소유 등 여러 환, 환경 경우가 있지만 하나님의 참사랑이 중심이 된 감사한 마음으로 공동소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인간이 이루가는 이상세계에 있어서는 전체 목적과 개체 목적은 자연스럽게 조화됩니다. 인간은 욕망도 있고 사랑의 자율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 소유, 개체의 목적이 허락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무한정한 개인 소유 또는 무 전체 목적을 해치는 개체의 목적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완성한 인간은 스스로의 양심과 본성에 의하여 자기 분수에 맞는 소유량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참사랑에 의한 만물의 참 주인이 인격되는 이상적인 인간의 경제활동은 사랑과 감사를 저변으로 하기 때문에 과욕과 부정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동시에 전체 목적에 배치되는 지역이나 국가 이익이 강조될 수 없으며 또한 경제활동의 목표가 이훈 추구가 아닌 전체 복지에 초점이 모아집니다. 공영주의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바탕으로 공동 참여를 해서 자유, 평등, 행복의 이상에 실현되는 정치를 추구하는 주의입니다. 공동정치 참여의 형식은 대의원을 선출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정치단위가 사, 사랑 중심의 가족관계의 확대라고 이해할 때 대의원 후보자는 서로 적대 관계일 수 없습니다. 한 하나님을 부모로 모신 형제 관계로서 주변의 천거에 의해 봉사하기 위한 사명감으로 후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몇 선출 단계의 과정을 거쳐거나 처후의 결정은 인위적인 조건이 개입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에, 뜻에 따라 정해야 합니다. 즉 기도와 엄숙한 의식에 의해서 추천 방식으로 당선자를 확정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천운에 의하여 당선이 결정되므로 모두 감사하고 결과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상세계 국가의 중요 기관과 부서들은 공정 목적 아래 서로 원만한 수수작용을 하면서 조화합니다. 마치 인체의 여러 기관이 분의 지시해야 공동 목적 아래 한 목적적으로 또는 자율적으로 협조되는 것과 같습니다. 공리주의는 참사랑을 중심한 보편적인 윤리 도덕을 지키며 구성원 모든 선과 의의 생활을 추구하는 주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사랑에 의한 절대 가치 아래 만민의 윤리 도덕을 보편적으로 실천한 도의 사회를 지향하는 사상이 되겠습니다. 이상세계는 이상가정과 완성한 인간이 존재합니다. 참사랑에 의한 이상적인 부모, 이상적인 부부, 이상적인 자녀의 통일적 조화가 이상가정의 요건이 됩니다. 또한 완성한 사람은 참사랑에 의하여 심신조화 통일을 이룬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한 사람들이 참사랑의 기지인 가정생활, 또 그 확대인 사회생활에서 자율적으로 선과 의를 행하는 최고의 사랑의 세계, 도의 세계가 이상세계입니다. 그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참사랑에 비교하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지에 대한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참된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보시듯이 같은 기준으로 세계와 역사와 인간을 이해하고 보아야 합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결과 세계에 대한 일부 지식을 습득한 것으로 자만하거나 하나님처럼 행세하고 타인을 지배하는 것은 학자의 바람직한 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물리학과 화학, 생물학 등의 새로운 발견을 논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발견이나 학문적 성과가 개인과 전체 인간 전체 사회에 어떠한 위협이 될지, 그리고 인간과 세계와 만물의 조화로운 관계를 어떻게 이룰지에 관해서 또 이해하고 검토해야 합니다. 과학의 발전은 너무도 흔하게 한 개인이 혹은 국가의 정복이나 번영을 위한 이기적인 목적으로 잘못 쓰여져 왔습니다. 학문적인 발견이나 발명은 하나님의 인간에게 주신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전체 인류와 세계를 위해 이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만일 축복에 의하여 얻어진 학문적 성취가 어떤 불의의 이기적인 목적에만 쓰여진다면 이는 선의 가능성이 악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게르홀름 의장 그리고 그동안 제이십 차 국제과학통일회의를 위하여 써준 교수님의 노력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교수님은 아이코스의 창설 때부터 같이 일해왔고 저 아이코스의 비전의 최위, 최고 위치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 유전학과 생물학과 인간 노화 문제 등에 대한 최근 연구들에 관한 논의를 위하여 전 세계의 석학들을 모으게 했습니다. 생각건대 이 연구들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 열었지만 의의 올바른 사용을 위한 새로운 도덕적 사회적 도전이 따를 것으로 압니다. 본인은 이번 아이코스 회의가 보람된 수확을 거두고 세계에 큰 기여를 하는 성과가 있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세계평화교수협의회는 천구백칠십삼 년 세계평화를 위한 학자들이 적극적인 탐구와 실천을 위해서 창설되었습니다. 특히 대학사회에서 세계평화를 위한 능동적인 연구와 실천의 기회를 제공하려고 해왔습니다. 세계의 산적한 문제들은 양심적인 석학들이 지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수들은 이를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인격과 가치를 심어줍니다. 교수들은 학생들의 인격 형성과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되므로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고 도와야 합니다. 본인은 본인의 아내인 세계평화 교수협의회를 통하여 세계 젊은이들이 초국가 초종교적으로 화합하는 미래 세계의 훌륭한 지도자가 되도록 교육할 목적으로 세계대학연맹을 개설하였습니다. 윤세원 총장과 루빈스타인 총장의 지혜로운 지도 아래 선문대학과 브리지포트 대학을 중심으로 본의 구상에 실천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 대학연맹의 활동으로 세계 각지의 학생들은 세계 최고의 학자들이 가르침을 접하고 또 교수들은 국경을 초월하여 많은 학생들을 지도할 수 있어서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하여 더 크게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교수들은 젊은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사람은 부모를 통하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개인의 성격과 인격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가정입니다. 가정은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사랑의 학교입니다.
자녀들은 가정권에서 부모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의 교육, 정서 교육을 통하여 심정의 깊이와 폭을 키웁니다. 이것이 자녀의 인격을 만들어준 주초돌이 됩니다. 또한 가정은 자녀에게 미덕과 규범을 교육하는 학교입니다. 사람은 이와 같은 정서 교육과 규범 교육을 받은 후에 지식교육, 체육, 기술교육을 받아야 하는 것이 천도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참사랑에 베푸는 참 부모가 되는 동시에 참 스승이 되어 심정교육, 규범 보유를 바로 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록 부모가 참 스승을, 스승임을 자각 못할지라도 자녀는 부모로부터 있는 그대로를 담고 배우게 됩니다. 부모의 역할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녀는 부모가 베푸는 참사랑과 부모의 사랑의 생활을 닮으면서 사랑의 인격이 형성되고 영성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 걸쳐서 가정이 변하고 있고 전천 전통적인 가정들은 여러 면으로부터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산업화 현대화가 가속하면서 인류는 가치관이 붕괴되고 윤리 도덕의 기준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더욱이 개인주의, 쾌락주의, 배경주의 등으로 인하여 인간성이 말살되어 가면서 프리섹스와 불륜이 더욱 조장되고 가정이 파탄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학자 여러분, 이 얼마나 불행한 풍조입니까? 이대로 방치되면 인류는 미래의 희망을 걸 수 없게 됩니다. 아무리 사회적 조건이 바꾸어도 부모 자녀 관계의 중요성은 흔들릴 수 없으며 가정의 귀중성 역시 변할 수 없습니다. 거듭 말하거니와 사랑은 사람의 행복과 기쁨의 원천이며 가정은 그 행복과 평화의 기대가 됩니다. 며칠 후에 본인이 집전할 역사적인 삼십육만 쌍 축복 결혼식은 본인의 생애를 바쳐 이상가정에 대해 교육해온 결실이 하나입니다. 축복의 식에 참석하는 자는 이상가정을 이룰 것을 이미 하나님께 맹세하고 불변의 사랑을 축복으로 허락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을 중심으로 참된 부부가 되고 부모가 되어 참된 가정을 이룰 사람들입니다. 축복 행사는 한 교단의 결혼식만이 아니고 병든 인류를 살리고 사랑의 질서를 회복하며 가정의 위기를 구하는 구세의 의식인 것입니다. 통일교에서 이 축복 행사의 모토를 이상가정을 통한 세계 평화로 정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가정의 미래를 진단해보는 이번 제육 차 세계평화교수협의회 세계대회를 개최하기 위해 수고한 캐프린 의장의 지도력에 감사합니다. 백이십 개 국가에서 참석한 서각들과 함께 참된 가정을 세우고 부정과 부패의 현 세대에 도전해 줄 줄 압니다. 여러분들은 문제 분석이나 이해뿐만 아니라 책임을 지고 이상가족을 창조하고 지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가족으로 세월을 선도하고 밝은 미래를 창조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번 기간에 하나님의 가호 아래 칠월 일 전체 회의, 분과회의가 여러분들의 열띤 토의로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또한 여러분들이 한국에 머무는 동안 뜻있고 유익한 경험을 하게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하신 일 위에 하나님의 가호가 계시기를 빌면서 이만 맺힙니다. 감사합니다.